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AI 모델의 숨겨진 위험이죠. 학습 데이터 추출 공격에 대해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저희가 관련 연구 자료랑 기술 문서를 좀 봤는데요. 이 공격이 대체 뭐고 왜 중요하고 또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 오늘 명확하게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네. 보통 AI 모델 쓰실 때 그 학습 데이터는 안전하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근데 만약에 공격자가 모델 반응만 보고도 원본 데이터를 빼낼 수 있다. 이러면 어떨까요?
어우, 심각하죠. 네, 개인정보나 뭐 기업 기밀 같은 게 유출될 수도 있는 그런 문제라서요. 이번 분석은 바로 이 위협, 이 실체를 제대로 파악하고 대비하는 데 좀 초점을 맞춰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특히 뭐 의료 기록이라든지 아니면 금융정보 이런 민감한 데이터로 학습된 모델이라면 그 파장이 정말 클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실제로 예전에 그 얼굴 인식 모델에서 학습 이미지가 막 복원된다거나 아니면 GPT-2 같은 초기 언어 모델 있잖아요.
네네.
거기서 개인 식별 정보나 인터넷에서 가져온 특정 문장이 그대로 추출된 사례들이 보고되면서 이게 진짜 문제구나 하는 경각심이 커졌죠.
아, 그런 사례들을 들으니까 문제가 확 와닿네요. 그럼 공격자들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모델 바깥에서 학습 데이터를 빼내는 걸까요? 내부 접근도 필요 없다면서요?
네, 그게 핵심인데요. 기본적으로 모델에 계속 다양한 질문, 그러니까 query를 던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응답을 분석하는 거죠. 특히 모델이 어떤 입력에 대해서 얼마나 확신하는가 이걸 보여주는 신뢰도 점수라는 게 있거든요.
아, 신뢰도 점수요? Confidence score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그게 아주 결정적인 단서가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종류의 질문에 모델이 유난히 높은 확신을 보인다. 그러면요.
그러면
공격자는 아, 이게 학습 데이터에 있던 거랑 비슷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추론을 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모델이 특정 답에 너무 자신감을 보이면 오히려 그게 학습 데이터를 추측할 단서가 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죠.
뭐랄까 포커 칠 때 좋은 패 들면 표정 관리 안 되는 사람처럼요.
하하, 네, 정확한 비유입니다. 그렇게 얻은 단서들을 이렇게 저렇게 종합하고 또 때로는 GAN 같은 생성 모델 있잖아요.
네, GAN 진짜 같은 가짜 만드는.
네, 바로 그거요. 그런 걸 활용해서 원본이랑 아주 유사한 데이터를 재구성해내는 겁니다. 근데 이 모든 과정이 그냥 공개된 API를 통해서도 가능하다는 점이 이 공격의 좀 무서운 점이죠.
아, API만으로도 된다니. 그럼 모델의 어떤 특성 때문에 이런 공격에 더 취약해지는 걸까요? 위험을 키우는 요인들이 있겠죠.
그럼요. 몇 가지 주요 요인이 있습니다. 첫째는 과적합, 그러니까 overfitting이에요.
과적합.
네, 모델이 훈련 데이터를 너무 세세하게 외워버리는 경우죠. 그러면 질문에 답할 때 그 외운 내용을 쉽게 드러내게 돼요.
이게 좀 역설적인데 훈련 데이터만 보면 성능이 아주 좋아 보이는 모델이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허허, 그렇군요.
네. 둘째는 모델 출력의 정밀도입니다. 신뢰도 점수를 뭐 소수점 아래 아주 자세하게 준다거나 하면 공격자가 활용할 정보가 그만큼 많아지는 거고요.
정보가 더 많아지는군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그 API 호출 횟수 있잖아요. 거기에 제한이 없다면 뭐 공격자 입장에서는 마음껏 query를 보내서 분석할 데이터를 충분히 모을 수 있게 되겠죠.
그렇겠네요. 모델이 학습 내용을 기억하는 경향 때문에 취약점이 생긴다면 이걸 막을 방법, 뭐 방어 전략 같은 것도 있겠죠.
네, 그럼요. 다양한 기술적 방어 전략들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차등 프라이버시, differential privacy라는 건데요.
아, 차등 프라이버시 들어봤습니다.
네, 이건 데이터에 일부러 수학적인 노이즈를 더하는 거예요. 그래서 개별 정보를 식별하기 어렵게 만드는 기법이죠. 물론 이제 프라이버시를 강화하는 거랑 모델의 성능 사이에는 어느 정도 trade-off가 있긴 합니다.
그렇겠죠.
그리고 모델의 출력값 자체를 좀 덜 상세하게 만드는 방법도 있어요. 출력 난독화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신뢰도 점수를 그냥 반올림해버리거나 상위 몇 개 예측 결과만 보여주는 식이죠.
아, 정보를 좀 뭉뚱그리는 거군요.
네, 또 적대적 훈련이라고 해서 모델 스스로가 이런 데이터 추출 시도에 좀 덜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학습시킬 수도 있고요. 아니면 dropout이나 L2 정규화 같은 모델 일반화 기법으로 과적합 자체를 줄이는 것도 근본적인 도움이 됩니다.
모델 자체를 강화하는 것 외에 운영 관점에서의 방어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당연하죠. 아주 기본적인 방어선은 IP 주소별로 API 호출 횟수를 제한하는 거, query 제한이라고 하죠. Rate limiting.
네, query 제한.
그리고 뭔가 좀 비정상적이거나 악의적으로 보이는 query 패턴을 탐지해서 차단하는 입력 검증도 중요합니다. 만약 데이터가 정말 극도로 민감하다. 그러면 암호화된 상태에서 데이터를 처리하는 동형 암호화, FHE 같은 고급 기술도 장기적으로는 고려해 볼 수 있겠지만요.
아, 동형암호화.
네. 근데 이건 아직 계산 비용이 너무 높다는 좀 한계가 있긴 합니다.
그렇군요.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학습 데이터 추출 공격이라는 건 AI 모델의 응답 패턴, 특히 그 신뢰도 점수 같은 걸 분석해서 학습 데이터를 역으로 추적하려는 시도이고요. 과적합이나 정밀한 출력값, 또 API 접근 제한이 없는 경우 이런 게 위험 요소가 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맞서서 차등 프라이버시, 출력 난독화, query 제한 같은 다양한 기술적, 운영적 방어 기법들이 활용되고 있다는 거고요.
네. 그리고 앞으로 이 문제의 중요성은 점점 더 커질 겁니다. 특히 GPT 같은 대규모 언어 모델, LLM이라고 하죠.
네, LLM.
이게 워낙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하다 보니까 사실상 특정 정보를 그냥 암기하는 경향이 더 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추출 공격에 더 취약할 수 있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아, 암기 때문에.
네. 그리고 텍스트뿐만 아니라 이미지까지 동시에 복원하려는 그런 multimodal 공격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고요. 또 GDPR이나 곧 시행될 EU AI 법처럼 데이터 보호나 AI 안전성에 대한 규제 강화 움직임 역시 이 문제에 대한 관심을 더 높이고 있습니다.
규제도 강화되고 있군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던지고 싶은 질문은 이겁니다. AI가 데이터를 학습한다는 것과 그냥 암기한다는 것, 이 경계는 과연 어디일까요? 모델이 학습 데이터를 얼마나 또 어떻게 기억하는지를 정확히 이해하고 제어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AI의 신뢰성과 안전성을 확보하는 핵심 과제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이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